치즈스틱 많이 준비했으니까 좀 양껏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한 네 개 정도? 구독과 좋아요 나이스. 반갑습니다, 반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짠! 오늘은 저 처음 먹어보는 라면인데요, 튀김쫄면. 이 후레이크가 튀김인 것 같아요. 쫄면에다가 후레이크 좀 올려서 무친 튀김쫄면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여기는 치즈스틱 스무 개 정도 제가 직접, 딱 봐도 제가 만든 것 같죠? 네, 제가 직접 기름에 넣고 튀겨봤습니다. 옆구리가 터지고 난리가 났는데 그래도 튀김이니까 어떻게 튀기든지 튀김이니까 맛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은 튀김 쫄면에 치즈스틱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장갑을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장갑을 좀 끼고 먹도록 할게요. 치즈스틱 많이 준비했으니까 좀 양껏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한 네 개 정도? 음. 와, 살면서 이렇게 뜨거운 치즈스틱 처음 먹어봐요. 자, 이번엔 케찹에다가 이렇게. 치즈스틱은 그냥 치즈스틱 맛있습니다. 자, 이번엔 튀김 쫄면인데 궁금했어요. 굉장히 궁금했던 라면 중에 하나인데 드디어 먹어보게 되네요. 음! 맛은 쫄면 맛이 나는 비빔면 느낌이고 면이 되게 신기해요. 그리고 이 후레이크 바삭바삭하고 그것보다 면의 식감이 되게 신기해요. 전 라면 면발 느낌일 줄 알았는데 전혀 달라요. 약간 쫄면 먹고 있는 느낌이에요. 음. 잘 끊기지도 않고 음, 괜찮다. 이번엔 이렇게 치즈 스틱에다가 같이.
막 엄청 개성 있는 느낌은 아닌데 그냥 준수하게 맛있는 라면. 이번엔 머스타드. 얘는 너무 많이 태웠다. 대신 소리는 좋겠죠? 집에서 직접 만들다 보니까 옆구리도 터지고. 아, 참고로 콜라입니다. 근데 솔직히 튀김 쫄면이긴 한데 튀김 색깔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고 좀 색다르게 먹어봐야겠다. 젓가락에 넣어서. <laughs> 자, 이렇게 튀김 쫄면에 치즈스틱 먹어봤는데요. 튀김쫄면 맛있어요. 맛있는데 좀 이름답게 튀김의 색깔을 더 많이 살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있고, 치즈스틱, 치즈스틱은 앞으로 사 먹는 걸로.